자, 여기 어쩐 일이에요?
응?
하전.
연습하러 왔어요. 연습하러 하던.
죽음의 화전고개. 지금 뭐 첩보를 들은 바에는 못 올라간다고 하던데요.
풀이 엄청 많은데? 길이 안 보여.
예. 오늘 하전 자신 있으십니까?
없습니다.
일단 한번 안 되면 돌아 내려오고. 오전에 너무 힘들었어. 우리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오전에 에너지를.
쫄다 힘들어가지고 더 힘들어, 더 힘들어.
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아, 카메라 돌아가고 줄줄이 올라가자고요. 예. 자, 가죠. 오씨. 아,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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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, 쉽지 않네. 그 라인이 여기여서 왼쪽으로 붙었더만 씨부라 오른쪽으로 갔어야 됐네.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다 바로 왼쪽으로 바로 꺾어야 돼요. 여기는 왼쪽으로 출발해서 올라와야 돼요. 제 바퀴 자국. 와, 못 올라간다는 얘기가 맞네.
화전.
오기를 잘했네.
오늘이 8월 15일이죠. 예, 8월 15일 화전고개 지금 왔는데요. 중도 포기합니다. 못 칠 것 같아요. 화전고개 매번 왔을 때 한 번도 포기 안 하고 올라갔었는데, 오늘 양자산을 먼저 갔다 와서인지 체력도 완전 바닥이고요. 체력이 있다 하더라도 GS로 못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냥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전고개 3분의 1 지점에서 하산하겠습니다. 못 올라가요. 제임스 실력으로는 못 올라가겠습니다. 으아, 으아, 아유, 아유, 내려가는 것도 힘들어. 내려가는 것도 힘들어. 논스톱으로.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죄송합니다. 드럼이 나도 모르게 나오네요. 인소형 왜 안 보이지?
올라가다 일로 빠졌어. 완전히 빠진 거야.
돌았구나. 응.
미끄러져. 여기 있는 나무 다 잘라내고 지금 여기서만 지금 올라가다 여기서 뚫기되고 있어.
하, 못 올라가?
왜? 완전 심해?
끊어져 있는 상태.
아, 길이 아예 끊어졌어?
고리 RNG는 100% 붙이고 왼쪽으로 갈 수 있냐? 삐끗하면
한 번의 실수도 없이 올라가야 되는데, 근데 그러기에는 불가능해. 하전 어떻습니까? 다 말이 안 나오네. 지금 하전은 어떻습니까?
지옥이다, 지옥. 아니, 나는 뭐 얼마 올라가지 못했는데, 뭐.
아, 초표 힘들더라고.
초입도 힘들었고.
아, 자신감을 얻고 갔어야 되는데, 씨. 자신감을 더 잃고 가네, 여기서.
예, 여기까지 올라오신 것만으로.
더 치다가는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. 빠른 포기했어.
어우, 씨, 뭐야, 안개등. 옆을 비춰?
아예. 아, 저 때려가지고. 아까 양자산에서. 오늘 극한 하루구나.
자괴감이 든 하루다, 씨. 잠깐만.
뭐 하는 거예요? 예? 왜 일로 들어갔어요?
어?
예? 저 한마디 해봐요.
아우, 들어가고 싶어 들어갔나? 죽을 것 같은데? 다시는 들어가고 싶지 않다.
나.
오, 조심, 조심. 하나, 둘, 되는구나. 됐어, 됐어. 손, 왜. 됐어, 됐어.
와, 땀 흘리고 한적한 길 타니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. 아, 오늘 진짜, 진짜 힘들었어요, 진짜. 오전에 그 양자산도 <laughs> 힘들었고요. 아, 화전고개는 아침부터 왔어도 아마 못 올라갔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, 예, 알차게 아침 7시에 나와서 지금 6시네요. 예, 근 12시간 가까이 타고 복귀를 합니다. 다음 또 투어 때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